영이어야 되는데 N 더하기 마이너스 이짜리 두 개. 그치? 제로여야 돼. N이 플러스 사겠지. N은 확실하게 바뀌었어. S는 처음부터 바뀐 걸 알아. 왜? 제로였거든. 호전소 물질 적을 때 벌써 S는 바뀐 걸 확인해. 라고 봐도 된다. 찾아가자. S. S. 맞니? 위에 건 좀 지워도 되지? S는 마이너스에서 이, 이 증가, 산화. 그러니까 환원제. N 찾아가야지. N 정확하게 N이 바뀐 거야. 물질에 N. 얼마에서? 플러스 오에서 플러스 사로.
환원.
얘를 감소 몇 개? 두 개. 감소 하나.
환원.
그러니까 얘는 산화제. 그리고 문제를 답 찾아보면 S의 산화수는 이 증가했다. 기역 옳은 거. 에이치엔오쓰리는 어 산화제라고 적었는데 환원제 이 번 틀린 거. 자, 삼 번에 앞에 계수가 에이치 투 에스 일, 이 반응할 때 전자 이동은 다시 계수 일인데 이만큼 바뀐 거야. 저게 전자 이동 몰수야. 그래서 삼 번도 옳은 거. 공, 엑스 공이 옳은 거. 이해될까? 칠, 팔, 구, 십은 다음 시간에 조금 더 풀어보고 다음 시간에 질문을 더 받아줄 테니까. 자, 그렇게 하고, 자, 이백 쪽인데 자, 시간이 애매하긴 하지만 자, 아, 일 번, 어?
환원. 십번. 어,
예, 십 번 하나를 더 해보고 싶어?
아니 아니.
왜? 그거 해보고 와서 다음 시간에 직접 해보는 게 별거 아닌 걸 이렇게 알아야 돼. 이백 쪽에 페이지 이백에 자, 반응열인데 동등 과정에서 우리 배웠던 열량 계산식만 먼저 이번 시간 잠깐 하고 쉬는 시간 가질게. 어? 열량 어떻게 계산했지? 열량 Q는
C M T.
C, M, T, 어, 씨암탉 뭐 이렇게 외우는 시멘트 뭐 이렇게 외우기도 하고. 어? 열량은 어떻게 계산한다? 비열 곱하기. 앞에 C는 뭐다?
앞에 C는 기억하다. 비열. 비열이 뭔지 좀 이따 설명해주고. 자, 질량이야. 자, 그리고 T는 온도 변화야. 이렇게 기억하자. 이 중에 니네가 모르는 건 비열만 빼고는 다 알 거 아니야. 그러면 비열이 뭐냐? C. 비열은 이렇게 정해. 어떤 물질? 그치? 물질.
이것이
자, 일 킬로그램 또는 일 그램을 얼마 상승시키는데?
일
일 도씨 상승시키는데. 시키는데 필요한 열량을 비열이라 한다. 필요한 열의 양, 그램, 킬로. 근데 중학교에서는 대부분 뭘 많이 사용할 거냐면 중학교에서는 킬로칼로리 또는 칼로리 이렇게 사용할 거야. 킬로그램을 사용하면 킬로칼로리를 써야 되고 그램을 쓰면 칼로리를 써야 돼. 그런데 고등학교 책에서는 대부분 더 많이 쓰는 건 킬로줄, 줄을 더 많이 사용한다. 어? 그런데 우리가 열량 계산할 때 대부분 물 가지고 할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최소한 모양만 알면 되겠다. 물의 비열을 알면 되겠다.
일
어? 물은 얼마다? 일 이렇게 나오는 건 킬로칼로리다. 결과적으로 아, 니네는 일보다 사 점 외운 사람 사 점 일팔 줄여서 약 사 점 이 이렇게 나올 거야. 킬로줄 또는 줄로 고치면 줄 per 몰이야. 일 몰의 물이 일 몰의 몰이니까 십팔 그램의 물이 자, 일 도씨 상승하는데 열에 얼마 필요하다? 사 점 이 킬로줄이 필요해요. 이런 뜻이야. 아, 줄로 하면 참고로 천 곱해서 사천이백 줄 per 몰. 킬로칼로리로 하면 왜 중학교에 킬로칼로리가 나올까? 쉬워서지. 숫자 계산이. 일 킬로칼로리 per 정확하게 하면 킬로그램 도시. 이게 비열의 단위다? 몰 안 되겠다. 미안. 킬로그램 도시 그램 도시 이게 맞다. 일 킬로그램을 일 도씨 상승시키는데 필요한 열량, 일 그램을 일 도씨 상승시키는데 필요한 열량, 이게 옳은 거야. 킬로킬로 약분되어서 이렇게 적어도 돼. 칼로리 per 그램 도시 같은 거야. 단위 너무 복잡해. 근데 얘만 남기자. 킬로줄로 쓰면 얼마 써야 돼? 사 점 이.
그냥 사 점 일 써도 되네. 킬로그램으로 바꾸니까. 다시 사 점 이 기억하자. 사 점 이, 사 점 이, 사 점 이, 사 점 이. 킬로 줄이면 킬로그램, 줄이면 그램. 킬로칼로리는 일이야. 숫자만 기억하자. 물에 비할. 될까? 저게 뭔 뜻인데? 현우가 목욕을 할 거야.
잠시만.
현우가 집에서 목욕을 하고 싶어. 목욕을 하고 싶어. 그래서 물, 자, 몇 킬로그램 정도가 필요할까? 자, 십 킬로그램을. 지금 물을 틀어봤더니 십 도씨야. 몇 도씨로 하고 싶니?
안
사십 도씨의 물을 만들었어.
있는 거
삶아질 거야. 익어질 거야. 아, 자, 근데 양을 좀 적게 받았잖아. 찬물 섞으면 되잖아, 나중에. 에? 자, 이렇게 온도를 올리고 싶어. 그러면 열의 양이 얼마나 필요하지? 이거 계산하는 거야. 열량. Q는 어떻게 계산할 거야? 비열 곱하기 질량 곱하기 그냥 온도 변화, 이게 끝이야. 비열은 얼마야? 사 점 이오. 질량 얼마?
십,
십 킬로그램. 그러면 여기가 킬로그램 쓸 거면 여기도 킬로그램 쓰라고. 어? 킬로줄 per 킬로그램 도씨 이렇게 사용하라고. 응? 킬로그램 사용할 거면, 얘 주울 쓸 거면 주울로, 얘 그냥 주울 쓸 거면 그램으로 고쳐서 사용하라고. 온도 변화 몇 도씨 나는 거야?
삼십, 삼십.
삼십. 끝이라고. 다 해서 얼마야? 삼십 도씨 온도 변화가 났어요. 그러면 삼, 육, 십이, 에, 십이 점 육 곱하기 백 하고 갔지? 일이육공공 킬로줄. 이만큼 필요하다고. 필요한 열량이라고. 열의 양을 계산할 수 있게 한다. 이해돼? 잠깐 쉬었다. 음.